봄이 왔다. 새내기가 들어왔다. 그리고 난 화석이 되었다. 난 공구학번이다. 저기 저 화사한 애들은 일 호 학번. 일 호란다 일 호. 내가 술게임을 배울 때 쟤네는 방정식을 배웠고 에이치오티가 가요계에 데뷔할 때 얘네는 세상에 데뷔했다. 맙소사. 어릴 땐 대학만 가면 세상을 정복할 줄 알았다. 진짜 그럴 줄 알았다. 내가 듣고 싶은 수업 듣고 캠퍼스에서 낭만을 즐기고 씨씨도 하고 씨씨도 하고 씨씨도 하고 쓱 어쨌든 뭐든 할 줄 알았다. 하지만 현실은 술 마시고 남자랑 술 마시고 수강 신청 전쟁에 술 마시고 암 걸리는 팀플에 술 마시고 군대 가고 제대해서 술 마시고 결국 술만 먹다가 화석이 됐다. 봄이 왔다. 새내기가 들어왔다. 학식이나 먹으러 가야겠다. 너네도 곧이다.
야, 내 후임 중에 자지가 이따만해. 별명이 고래였어. 고래, 고래. 고래 자지. 충성.
대부분의 남자들, 아니 거의 모든 남자들이 여자의 가슴을 본다.
가슴이요?